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박명환이라고 합니다. 이 지방에서 한 40여 년 동안 지방의 아마추어 연극 배우로 연극 활동을 했었고요. 지금은 카페 지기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게 3년 6개월 전이에요. 처음에 내가 들어온 지 지금 햇수로 7년째인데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빈 밭이었습니다. 11개월 공부를 해서 전원주택 어떻게 짓는 법, 그걸 공부를 해갖고 저 집을 짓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는 혹시 선생님의 땅이신가요?
예, 땅은 갖고 있었어요. 20여 년 전부터 여기 밭을 소유하고 있었죠. 용기 내서 어쨌든 2년 후에, 그러니까 한 4년 전에 공사를 시작해서 3년 6개월 전에 이렇게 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여기 있는 이 마당에 이런 저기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 다 제가 직접 안사람하고 <laughs> 직접 다 7년 동안 가꾼 겁니다.
이쪽에 보통 오시는 손님들이 대부분 이제 단골이실 것 같은데 찾아와서 이제 드시는 걸로 알고.
네. 네. 한번 이렇게 오신 분들은 계속 찾습니다.
음.
정원 카페를 제가 만들었죠. 그런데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어떠한 문화적인 게 같은 콘텐츠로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문화예술하고 좀 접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했습니다. 컴퓨터를 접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SNS 쪽에 약하다 보니까 좀 홍보가 덜 됐죠.
아는 사람들만 찾아올 수 있는 공간인 거네요, 어떻게
네, 그렇죠. 현재는 어디든 저희가 이렇게 마당극 형식으로 아무데나 자리 잡으면은 그죠, 같이 프리 음악하는 분들, 그리고 우리 뭐 이렇게,
보면. 그러면 그 공연 같은 거는 언제 이렇게 한 번씩 열려요?
네, 그냥 저희가 이렇게 정해진 건 없고요. 그동안 13번 했는데, 그러니까 서로 연락이 되면은 그냥 몇 달에 한 번씩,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뭐 석 달에 한 번. 요번에는 거의 한 8개월에 한 번 하는 것 같아요. 올해는 지금 4월 22일 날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카페 내부가 굉장히 넓네요.
뭐 그냥 40평 공간. 예전에 공연했던 사진도 이렇게 연출해 놨습니다.
지금은 이제 활동을 조금 쉬시면서 예, 카페를 이제 운영을 하시고 계시네요.
아, 네. 이걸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비중 있는 역이나 그렇게 못하고, 그래서 막간 배우로 연락이 오면은 봐서 작품.
음, 음,
예. 저는 저보다 저희 안사람이 그 뭐 바리스타 1급 자격증을 땄고요.
예, 예.
이거 커피를 제가 전문적으로 로스팅하고 하기에는 그 역부족이지. 그래서 강원도에서 가장 그 커피를 잘 생산하는 평창에서 모 분한테 이렇게 그 커피를 가져다가 네, 씁니다.
아, 혹시 말씀을 해주시, 예.
그 영업 비밀상 밝힐 수가 없습니다. 저희만 그분의 <laughs> 커피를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 원두를 받으시는 거죠, 그분께?
그러니까 원두를 로스팅한 거를 몇 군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물건을 받아보고 안사람하고 맛을 봤는데, 저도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입맛은 있잖아요, 누구나가. 이 용도로는 가장 맛있는 커피를 내리시는 것 같아요.
커피 맛의 비결은 저기서 나오는 걸로.
예.
예, 원두에서.